뛰어. 낭만 가득해.
진짜. 벌써 신, 벌써 신났다. 뭐야, 나 깜짝 놀랐어.
개웃기네.
아, 날씨 뭐야. 나 이러면 또 기분 좋잖아.
아, 개웃기냐.
아, 더워.
응, 시원해. 어, 라이즈다. 감사합니다. 뭐라고? 왜 두 개야?
바카스라고. 뭐가 두 개야?
왜, 아, 두 개 아니야? 아, 그럼
야, 성찬이 어딨어?
아, 씨. 아, 상관없어. 아이씨.
확인합니다. 예. 하가 우리 콘서트에서 뭐 완전히 그 도훈 씨에 지금 빠져가지고
아, 우리 스타일, 우리 스타일. 네. 네, 제
아,
예, 예.
와이프가 빠졌어요, 또.
아,
예.
아, 도훈 씨한테 완전 빠져갖고 왔어요 지금.
아, 완전
아, 네. 아, 너무 감사하게도,
예, 예.
빠졌어요.
아, 좋아해 주셔가지고, 예.
저도 모르게 아, 이거 은어를 섞어가면서, 네, 졸라 귀여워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아.
아이고야, 예.
어, 많은 분들이 놀라셨었어요.
아니 그 진짜 우리 하하가 얘기 많이 했거든요.
맞아요, 예.
네, 진짜 짱이에요.
우리 저 도훈 씨도 오늘 어떠셨는지.
와, 진짜, 와, 여러분들 장난 아니네요, 진짜. 오늘 약간 작정하고 오신 분들 같아요.
<laughs> 아, 좋다.
예, 저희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예, 여러분 같이 한번 미쳐볼까요?
예. 아, 우리가 저기 바빠서 그동안 못 만났는데 우리 만나서 토크 한번 했어야 되네.
예. 예.
맞아요. 저희도 너무 하고 싶었는데.
아니 지금 토크가 아 너무 아쉽다.
입담들이 좋아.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입단 장난 아니네.
네. 어, 갑자기 고민인데 부산 바캉스 아이가.
예? 아 이거 아쉽다. 예. <laughs> 아 맞다, 부산 바캉스 아이가.
어, 그래 그래 그래.
야.
롯데.
진짜 미쳤냐?
미친 것 같은데?
정신병 걸려.
어떡하지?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어머, 주민하는 거 봐. 아시는 분.
큰일 났는데? 어떡함.
어, 초점 좀.
미쳤다.
어, 어, 와.
어떡해, 어떡해.
몰라.
아직도 그날 남고 다른 날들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순 없어요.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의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순 없어요. 다시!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여러분, 데이식스였습니다.
아, 멋있다. 야, 이렇게 멋있어도 되나?
아, 너무 좋아요.
네, 아.
자, 이제.
끝을 향해 가죠.
같이 가볼까? 되감을 순 없어. 지금 이 순간만 기억해줘.